북한산 우이역입니다. 시간이 딱 열한 시 십 분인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일로 쭉 가다가 도선사까지 올라가진 않고 그 예전에 그 할렐루야 기도원 선운각 있는 데서 오른쪽으로 그 백운 이 탐방지원센터 쪽으로 해서 흙길로 가겠습니다. 아스팔트 길은 좀, 좀 지루하고 재미없어서 그 오른쪽 흙길로 해서 도선사 좀 지나서 하루재 올라가는 중간쯤으로 만나는 그 길로 해서 올라가겠습니다. 저 왼쪽으로 진달래 능선 가는 입구입니다. 선운각 가는 길이 소귀천 가는 길이죠. 여기 아스팔트 길이 계속 도선사 가는 길이고, 저는 오른쪽 흙길로 올라가겠습니다.
조금 가다가 옷 정리 좀 하고 그러고 가야 되겠네요. 보통 그 이쪽 도선사길로 오시는 분들이 뭐 자가용이나 택시 타고 저기 도선사 입구까지 와서 산행하시는 분들은 몇 프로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대부분이 보통 북한산 우이역에서 내려서 걸어오는 거니까 뭐 대부분이 도선사에서 <laughs> 출발한다고 하면 거기부터 얘기했는데, 거기는 뭐 그 얼마 안 되고 대중교통 이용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그 북한산 우이역에서 출발해서 재는 걸로 한 겁니다. 지금이 열한 시 삼십육 분이니까 한 이십육 분 지났네요. 북한산 우이역에서 저기 하루재 가는 길 만나는 데까지가 얼마 걸릴지 모르겠습니다. 아까 백운대 제이지킴터를 올라오면서 거기서 시간을 봤어야 되는데 그 시간은 나중에 그 동영상에 찍힌 시간으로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. 저 아래 도선사 주차장이 보이네요. 이제 도선사길하고 만나는 곳이 다 와간다는 얘기인데, 예, 일단 도선사까지는 다 왔습니다. 지금이 시간이 음, 열한 시 사십육 분인데 우이역에서부터 한 삼십육 분 정도 걸리네요. 여기까지. 아, 삼거리 다 왔습니다. 지금 열한 시 오십삼 분. 이제 하루재로 올라가요. 사백 미터네.
이런 거 나올 때는 그렇게.
하, 하루제 다 왔습니다. 지금 열두 시 삼 분. 잠깐 숨 좀 돌리고 가겠습니다. 여기서. 산악구조대, 산악구조대까지 왔네요. 열두 시 구 분이니까 뭐 얼추 뭐 딱 한 시간 걸리네요, 여기까지. 이십육 분. 다 와갑니다. 한 이십 미터?
네. 지금이 열두 시 삼십삼 분. 아.